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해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단하시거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택하셨음이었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엘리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주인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여 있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나의 제사장을 삼아 그로 내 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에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밝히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미, 경멸히 여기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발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르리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한 너희 사람이 내 눈을 쇠잔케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재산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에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엘리 집안에 하나님께서 저주를 심판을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원래 이십오 절까지만 읽으려고 하다가 우리 삼십사 절까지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고 또 심판을 선언하셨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죄를 누가 지었습니까? 누가 죄를 지었습니까? 엘리의 아들들이 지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어, 엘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을 것이다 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엘리 집안 전체에 저주를 내리십니다. 아, 이 저주는 홉니와 아니 죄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지었는데 왜 엘리의 집안 전체가 그 가족들까지 저주를 받는가 라는 어, 그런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지만 엘리는 그래도 좀 둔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어, 한나에게 두 번이나 복을 빈 사람입니다. 그리고 엘리가 첫 번째 복을 빌었을 때 사무엘이 태어났고요. 그리고 사무엘을 바칠 때에 또 엘리가 복을 빕니다. 그러자 세 아들과 두 딸을 또 낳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제 듣는 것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아들들의 죄를 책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엘리가 그렇게 뭐 잘못한 것이 있는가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서 엘리에게 죄가 있습니다. 엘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안을 심판하시는 장면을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게 동북교회도 그런 거를 이제 뭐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가계 저주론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그 이제 아들이 저주를 받고 뭐 그런 이야기가 아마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도 초반에 한국교회 굉장히 유행했던 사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여러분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 그거 주장했던 목사님께서 나중에 이제 회개하고 본인이 잘못했다, 그리고 본인이 냈던 가계 저주론이라는 책을 다 회수하려고 했는데 이미 한국교회에 너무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아들을 무조건 심판하신다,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에스겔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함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물론 아버지가 이제 악하면은 아들에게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심판하시는 것은 네가 아버지 그래 그런 아버지 밑에서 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심판받아야 된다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아버지의 죄를 따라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 설명을 길게 하시거든요. 에스겔 십팔 장에 보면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아들이 이 모든 선은 하나도 행하지 아니하고 이 악 중 하나를 범하여 강포하거나 살인하거나, 의인에 대해서입니다. 의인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아버지처럼 의, 의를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합니다.
자, 아버지는 선하고 아들은 악합니다. 그 아들은 심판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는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악합니다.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십사 절에 보면 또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자, 악인이 아들을 낳은 겁니다. 그 아들이 그 아비의 행한 모든 죄를 보고 두려워하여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선을 행했습니다. 그러면은 악한 아버지 밑에 선한 아들 심판 받나요, 안 받나요? 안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의 집안이 저주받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생각해야 될 것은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는 이미 저희가 그 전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자기 마음대로 강탈했던 사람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이들의 죄는 명확합니다. 그런데 왜 엘리의 집안까지 저주를 받느냐? 왜 심판을 받느냐? 엘리 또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엘리의 죄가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엘리의 상태에 대해서 먼저 성경이 언급합니다. 이십이 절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우 늙었다는 것은 이게 히브리 표현 중에 최상급, 가장 늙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전체에서도 엘리 제사장만큼 나이 많은 사람이 별로 없을 정도로요. 뭐 요즘으로 치면은 어떤 목사님이 계시는데 나이가 한 백 세쯤 되셨다, 뭐 이러면은 여러분 그 목사님에게 뭐 이런 매우 늙었다 이런 표현이 성경에 이런 표현이 합당할 겁니다. 성경에서 늙었다라는 것은 사실 뭐 노년, 백발 이런 것은 지혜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까지 생존시키셨다라는 복 중에 하나로 또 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또 젊은 자의 영화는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니라. 그러니까 나이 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매우 늙은 엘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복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엘리가 그때까지 살면서 이루어왔던 것, 삶의 패턴들이 이랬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아들들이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한번 또 제어하거나 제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미 엘리가 대제사장으로 있으면서 아들들이 여호와의 제사 제물에 손을 대고 제사 멸시하는 것을 알, 알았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또 오늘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는 것은 회막문에서 수종 드는 여인과 동침했다. 이 이제 간음을 한 죄를 또 회막문 앞에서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 아들들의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것을 듣고 이제 엘리가 책망을 합니다. 그래도 책망하면 괜찮은 거 아닌가. 근데 이 책망 안에 엘리의 모든 죄가 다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아들들을 책망하는데 뭐라고 책망하냐면 너희들의 소문이 좋지 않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가 두려워야 될 것은 소문이 아닙니다. 두려워야 될 건 뭐죠? 여호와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엘리가 하는 말이 뭐냐면은 너희들의 소문이 좋지 않다. 야, 너 때문에 사람들이 제사장에 대한 너희들 때문에 제사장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지 않냐 라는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십삼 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하게 나는 거죠. 그래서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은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했다. 여호와께서 지금 진노하신다. 하나님께 심판받기 전에 얼른 회개해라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엘리의 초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들의 소문입니다. 백성들이 지금 우리 집안을 욕하고 제사장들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지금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한 행동이 뭡니까? 여호와의 제사의 제물을 마음대로 강탈해 가고요. 성막 그 회막 문에서 간음을 하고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한 것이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가 큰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엘리의 두려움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아닙니다. 뭐가 두려운 거죠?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는 게 두려운 겁니다. 지금 이게 엘리 상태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늙었다, 성경에서 늙었다라는 것은 지혜의 상징인데요. 엘리에게 지금 지혜가 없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냥 사람들의 소문이 좋지 않으니까 이건 아니다 라고 그 정도 하는 겁니다. 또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죄는 누가 지었습니까? 엘리의 아들들이 지었죠. 그런데 지금 이십사 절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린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해야 하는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 죄를 지었죠? 엘리의 아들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엘리가 지금 지적하는 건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해야 한다. 이 범각해 하다가 불평 불만을 퍼지게 한다는 뜻이거든요. 말을 생산해낸단 말입니다. 그럼 지금 누가 죄를 짓고 있다는 거죠? 백성들이 죄 짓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가 지금 지적하는, 그나마 아들들을 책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제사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희가 간음하면 안 된다. 너희가 잘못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요. 너희가 그렇게 하니까 백성들이 죄 짓고 있지 않냐. 어떤 죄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요. 그러니까 조금 어, 안 좋게 번역하면 이런 겁니다. 너네가 행실을 똑바로 안 하니까 백성들이 우리 가문, 제사장 가문을 욕하지 않냐. 그럼 이제 욕을 먹으니까 억울한 것도 있지만 감히 저 백성들이 제사장을 욕하지 않냐. 제사장을 욕하는 죄를 짓게 만들다니. 이걸로 지금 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인 제공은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죄를 누가 짓고 있냐고 돌리냐면은 죄의 책임은 아들들에게 있지만은요, 지금 죄를 지어서 심판받을 백성, 사람들, 사람은 백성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죄를 지었고 지금 누가 분노하고 계시고 무엇이 잘못됐는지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 엘리가 그래도 경고했네. 백, 아들들의 죄를 지적하지 않았냐. 그런데 다 큰 아들들이 말을 안 듣는 거, 그게 뭐 엘리에게 허물이 되는가 라고 할 수 있지만 말씀을 보시면 엘리는 지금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아니요, 모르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알지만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인데 그 아들들이 그런 행동했다는 게 죄인지 아닌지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알면서도 그거를 외면합니다. 어떤 분들은 엘리가 이때 아들들에게 더 강력하게 더 강력하게 죄를 지적했어야 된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강력하게 죄를 끊도록 하긴 해야 되는데 그 이전에요, 뭐가 문제인지부터 바로 알았어야 됩니다. 뭐가 잘못된 건지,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고 진노, 분노하고 계시는지를 알았어야 됩니다. 아니요, 다시 말하지만 몰라서가 아닙니다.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들의 죄를 지적해야 되는데 너희들 때문에 백성들이 원망하는 죄를 짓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 죄인은 백성들인 겁니다. 그 다음 이십오 절 보시면 어, 엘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들들을 호되게 꾸짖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실 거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이것만 보면 그래도 야, 너 이거 중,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건 중보도 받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이십사 절과 연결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누가 범죄하고 있는 거죠? 현상은, 현실은 엘, 어, 엘리 아들들이 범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가 경고하는 여호와께 범죄한 자들은 누굽니까? 백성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아들은 죄 없어. 물론 우리 아들이 실수냈지. 그런데 그것 때문에 감히 제사장을 욕하는 그런 죄를 짓고 있는 거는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너무 좀 비약적인 해석인 것 같지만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엘리의 죄를 이제 지적하십니다. 무엇이냐면 요약하면 네 글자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우상숭배입니다. 아니, 대제사장이 무슨 우상숭배를 하는가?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 이 엘리의 아들들의 죄 때문에 막 분노하고 계시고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직 엘리의 관심은 무엇이냐면 내 아들, 내 아들이라는 겁니다. 아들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든 말든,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시든 말든 내 아들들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들들을 감싸고요, 아들들이 지었던 그 행위와 상태를 알지만 외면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중히 여겼다면 여러분, 제사장 자리에서 파면시켜서라도요, 쫓아내고 우리 소위 말하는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서라도 죄를 못 짓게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성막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만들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진노보다, 하나님을 향한 충성보다 지금 뭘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냐면 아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는 사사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 가지 타이틀을 더 붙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우상숭배자입니다. 바알을 섬기진 않았죠. 그런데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귀하게 여긴 사람입니다. 아이, 그래도 공이 있지 않습니까? 한나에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을 빌어서 아들과 딸들을 낳게 하지 않았습니까? 복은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은 여러분 엘리에게서부터 나온 게 아닙니다. 복을 빌었을 때 상황을 보시면 일 장 십구 절 엘가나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또 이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권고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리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몰라서가 아닙니다. 알고도 외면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으니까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죄를 가지고 죄라고 여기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봅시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 우리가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있지 않은지 돌아보시길 소원합니다. 어떤 것보다, 여러분, 어떤 아름다운 것보다, 어떤 소중한 것보다 하나님을 더 중히 여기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제사장이자 사사였던 엘리도 여기서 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우리 동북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엘리의 모습을 보면서 비록 아들들을 책망했지만 그 죄를 외면하고 하나님보다 그 아들들을 더 중히 여김으로 결국은 그 집안이 몰락하고 엘리가 아들들의 죽음을 보게 되는 그 소식을 듣게 되는 저주를 받게 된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남 이야기로 여기지 말게 하시고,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는 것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셔서 그것들을 뿌리 뽑게 하시고, 무엇도 주님과 같은 자리, 주님보다 더 높은 자리 절대 두지 아니하도록 우상숭배로부터 우리를 멀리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끄집어 정결케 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주님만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만 귀히 여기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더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시고 또 한 주의 시작을 주와 함께 예배드리며 이 성전에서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드리며 또 말씀을 듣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찬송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께서